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양수트레이너입니다. 아, 오늘은 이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어깨 운동, 어떤 어깨 운동들을 할 수 있는지 한번 해보려고 해요. 그래서 어, 전면, 측면, 후면까지 다 이 스미스 머신만을 이용해서 운동을 하실 수가 있어요. 어, 첫 번째로 제가 가장 많이 하는 운동인 스미스 머신으로 어, shoulder press, seated shoulder press를 할 건데요. 일단 벤치 각도를 이렇게 완전히 높여서 하시면 되는데, 보통 이제 벤치 같은 경우 이렇게 직각으로 올라가는 벤치는 별로 없어요. 그래서 shoulder press 할 때 이 직각에서 어, shoulder press를 하시면은 약간 어깨가 이제 부자연스러운 자세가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한 십오 도 정도 기울어져 있는 상태가 적당하겠죠. 머신이 고정되어 있어서 고정되어 있는 머신에 내 몸을 맞춰야 되기 때문에 항상 이런 벤치 같은 것도 정확하게 중앙에다가 세팅을 딱 해주시는 게 좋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발을 이렇게 대서 양쪽 똑같이 맞춰지는지 확인을 먼저 하고요. 자, 그리고 대부분의 이제 스미스 머신 같은 경우는요, 이렇게 경사가 져 있어요. 이런 식으로 약간 대각선으로 좀 기울어져 있는 상태가 되어 있거든요. 그래서 자, 이 머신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으로 이렇게 뒤로 이제 기울어져 있는 상태죠. 그래서 동선이 턱 앞에 내려오고 그대로 정수리 쪽으로 이렇게 올라가는 동선이기 때문에 방향을 이쪽으로 놓고 앉아서 운동하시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래서 바를 내려갔을 때 턱에 최대한 가깝게 내리시는데 코가 어, 이렇게 닿으면은, 네, 저처럼 코가 높으신 분들은 이제 코가 닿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의자를 조금 더 뒤로 <laughs> 빼셔야 돼요. 자, 그 다음에 어, 손잡이 잡으시고 다시 이렇게 코가 닿지 않는 범위에서 턱에 가깝게 양쪽 같은 위치, 어깨보다 좀 넓게 잡으신 상태에서, 자, 지금 rack이 지금 앞으로 꽂아 있기 때문에 손목을 살짝 이렇게 돌려준 상태에서 올리면서 이렇게 완전히 풀어주세요. 자, 첫 번째로 머리 붙이고 완전히 뒤통수 기대고 엉덩이 붙이고 등 상부 쪽 기대고 허리 아치 만들어 주시고, 자, 그리고 손바닥은 위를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하시면은 손목이 꺾여요. 그래서 앞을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신 상태에서 이 상태 그대로 턱 앞까지 내려주고 밀어주시는데, 내릴 때 팔꿈치가 살짝 앞쪽으로 내려가서 무게를 받쳐주는 느낌으로, 자, 들이마시고 후, 밀어주고. 자, 항상 말씀드리지만 어깨 운동할 때는 이 승모근, 목에 힘이 들어가시면 안 돼요. 그래서 목이 두꺼워지면 안 되니까 그대로 목이 뭉칠 수도 있어요. 그래서 목에 힘이 들어가지 않게 의식적으로 힘을 빼준 상태에서 어깨 힘으로만 후.
자, 항상 기계에 내 몸을 맞추는 거니까 정확하게 자세를 잡고 운동을 하시는 게 좋겠죠. 그래서 몸이 삐뚤어지지 않게 유지를 하시고, 자, 양쪽 똑같은 힘으로 민다는 느낌을 계속 주셔야 돼요. 스미스머신 같은 경우는 한쪽에 힘이 더 많이 들어가도 똑같이 밀리기 때문에 의식적으로 내가 같은 힘으로 밀고 있다는 느낌을 주셔야 돼요. 자, 여기 이제 기본적인 shoulder press, 제가 많이 하는 seated shoulder press 어, 방법이에요. 자, 그 다음에 어, 스미스 머신을 이용한 behind neck shoulder press를 한번 해보려고 해요. 저 같은 경우 마찬가지로 behind neck도 이렇게 벤치를 이용해서 seated, 앉아서 하는 behind neck shoulder press를 하는데요. 이 벤치를 앞으로 조금 빼셔서 바가 이렇게 요 목 있는 데까지 내려올 수 있도록 위치 조절을 하시고 앉아주시면 돼요. Shoulder press보다는 조금 넓게 잡으셔야 돼요. 위치 양쪽 같은 위치 맞추시고요. 마찬가지로 손바닥이 앞을 바라보게 손목이 꺾이지 않게 만들어 주시고, 자, 이 상태에서 머리만 살짝 떨어뜨려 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귀 있는 데까지 내리시고 후, 올리시고 후. Behind neck shoulder press는 어, 전면 삼각근보다는 측면 삼각근의 개입이 가장 크겠죠. 자, 이때 머리가 스칠 정도로 가깝게 바를 내려주시는 게 좋아요. 조금 유연성이 부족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처럼 이렇게 맞추시다 보면은 팔이, 팔꿈치가 이렇게 많이 안 넘어가시는 분들 굉장히 자세가 불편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의자를 조금 더 뒤로 빼서 이렇게 맞추신 다음에 하시면은 조금 더 편하게 하실 수 있어요. 얘는 어, 등을, 목을 이렇게 떼고 하기 때문에 목에 좀 힘이 많이 들어갈 수 있으니까 의식적으로 힘을 좀 많이 빼주고 운동을 하셔야 되고요. 자, behind neck shoulder press 같은 경우는 근데 해부학 움직임적으로 조금 자연스럽지 못한 자세이기 때문에 부상 위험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무게를 좀 가볍게 운동하시는 게 좋아요. 그래서 무게를 무겁게 달고 하지 마시고 좀 가벼운 무게로 자극 위주로 운동을 하시는 게 좋겠죠. 자, 그 다음에 이제 저 같은 경우는 이 스미스 머신을 이용해서 이 전면 삼각근만 사용하는 운동을 이제 하기도 하는데요. 이렇게 벤치를 어, 이 안쪽을 바라보게 이렇게 세팅을 해주시고요. 경사를 한 삼십 도 정도로 어, 이렇게 낮춰서 맞춰주시는 거죠. 약간 인클라인처럼. 자, 이 운동 같은 경우는요, 어, thumbless 그립을 조금 사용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너무 무겁게 하시면 안 되겠죠. 이 상태에서 손을 어깨 넓이로 잡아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rack에 먼저 빼내고 이렇게 내려봤을 때 명치 쪽으로 오게 의자 조절을 맞추시면 돼요. 잡고, 자, 요렇게. 그래서 내릴 때, 자, 팔꿈치를 최대한 이렇게 옆구리에 붙인 상태에서 벌어지지 않게 내려서 완전히 명치까지 내리고 그대로 올려주시는 거예요. 그립을 조금 좁게 잡으셔서, 좁게 잡으셔서 어깨 넓이 정도로. 자, 그리고 이 thumbless 그립을 사용하시는데 이렇게 rack에서 빼낸 상태에서 thumbless 그립 이런 식이 아니라 약간의 이렇게 외회전을 주셔야 돼요. 그래야 조금 더 편해요. 그리고 이렇게 손이 빠져나가지 않게 항상 주의하셔야 돼요. 이 상태 그대로 천천히 내리시는데 팔꿈치는 최대한 몸이랑 가깝게 붙여준 상태에서 그대로 뒤에서 밑에서 팔꿈치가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밀어주시면 돼요. 어깨 전면만 사용해서 하는 운동이에요. 그래서 어깨 전면에만 힘이 들어가게 맞추 하시고 그대로 밀어주시면 돼요. 이런 프론트 레이즈 같은 동작을 만들어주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깨 전면을 사용할 수 있게끔 운동을 하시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자, 그 다음은 이제 어, 이 등받이를 이렇게 내려서 완전히 이제 플랫 벤치에서 하는 밀리터리 프레스 방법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밀리터리 프레스 서서 할 수도 있고 이렇게 앉아서 하실 수도 있는데, 일단 앉아서 하실 때에는 딱 앉아봤을 때 이 얼굴이랑 이 벤, 이 바랑 최대한 가깝게 이렇게 맞춰서 앉아주시면 돼요. 그 다음에 바를 어깨보다 좀 넓게 잡으시고 마찬가지로 rack에서 빼내고 그대로 턱 아래에서부터 시작해서 올려주시는데, 이때 몸이 살짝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안으로 들어가 주셔서 부하가 완전히 어깨에 실리게끔. 내릴 때는 몸이 살짝 빠져주면서 턱 앞쪽으로 내려주고 들어주고, 마찬가지로 손바닥이 앞을 바라보고 있다는 느낌으로 해서 꺾이지 않게 만들어주시면 돼요. 내릴 때는 턱까지 내리고 올릴 때 몸이 살짝 앞으로 이렇게 머리가 들어가 주시는 거예요. 다시 몸 살짝 뒤로 빠지면서 내려주고, 가동 범위는 최대한 끝에서 끝까지 크게 크게. 자, 그 다음에 이제 일어서서 하는 어, 밀리터리 프레스. 등받이를 세워놓고 하면은 조금 더 허리나 이런 데 부담이 좀 적어요. 근데 앉아서 그냥 하실 경우는 어, 일어서서 할 때보다 허리에 가해지는 부하가 더 실리기 때문에 조금 더 무리가 갈 수 있겠죠. 그래서 허리가 조금 안 좋으신 분들은 이렇게 오히려 서서 하시는 게 더 좋겠죠. 자, 그래서 서서 할 때는요, 얼굴이랑 완전히 가깝게 들어가 주시고 몸이 이 상태 그대로 바를 빼내시고, 자, 거의 쇄골 위, 위에서부터 시작해서 쭉 펴주시는데, 이때 몸이 팔을 폈을 때는 살짝 이렇게 들어가는 느낌으로, 이런 식으로. 그래서 어깨랑 내 몸이랑 완전히 일자가 돼야 되겠죠. 이때 허리를 너무 이렇게 아치를 만들어 주시면은 또 허리에 또 부담이 실릴 수 있으니까 복부를 살짝 힘을 줘서 이렇게 살짝 이렇게 집어넣은 상태에서 운동하시는 게 좋아요. 내릴 때는 얼굴이 살짝 빠져주고 턱 앞쪽까지 내려주고 쉬 올려주시고, 좀 키가 크신 분들이나 아니면 스미스 머신 이제 기계마다 틀린데 이 위에까지 이렇게 탕탕 닿아서 팔이 안 펴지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 경우에는 이제 이렇게 앉아서 하시거나 아니면은 다 안 올리고 하셔도 괜찮으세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후면 삼각근, 마지막으로 후면 삼각근 같은 경우는 이런 프레스 운동을 할 수가 없죠. 그래서 보통 이런 lateral raise나 이런 어, 운동으로 후면 삼각근을 하잖아요. Bent over lateral raise 같은 경우. 요걸로 이제 후면 삼각근을 하는 방법이요. Bent over 어, high row, bent over high row라는 운동으로 후면 삼각근을 할 수 있어요. 그래서 손은 어깨보다 어, 좀 넓게 잡으셔야 되고 bent over row보다 좀 넓게 잡으셔야 돼요. 이 상태에서 그대로 들어 올려서 데드리프트 자세로 내려가시는 거예요. Bent over 자세로. Bent over는 이제 배꼽 쪽으로 당기잖아요. 근데 high row 같은 경우는 팔꿈치를 약간 어깨 라인에 맞춰서 올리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아래쪽이 아니라 팔꿈치를 어깨 쪽으로 올려서 후면 삼각근이 자극되게, 어, 마찬가지로 등 상부에 있는 견갑골도 약간의 수축이 되겠죠. 근데 등을 조여준다는 느낌보다는 등은 풀어주고 견관절만 움직여서 어깨 후면만 자극시켜서 어깨 후면만 운동을 하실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응용할 수 있는 어깨 운동 중에서 이제 one arm, one arm shoulder press를 또 스미스 머신으로 할 수 있는데요. 이제 초보자분들은 조금 자세 잡기 힘들 수 있고 어, 이 밸런스가 안 맞을 수 있으니까 어, 웬만하면은 안 따라 하시는 게 좋으실 것 같고요. 경력자분들은 이렇게 한번 사용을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어깨 요 바깥쪽에 바를 이렇게 라인이 오게 맞추시면 돼요. 맞추신 상태에서 옆으로 완전히 쓰시고 어깨보다 약간 앞쪽에 손잡이 잡으시면 돼요. 바를. 자, 그 다음에 저 같은 경우는 한쪽 손은 이제 몸이 움직이지 않게 유지하기 위해서 여기 프레임을 잡고 가거든요. 이 상태 그대로 들어 올리고 올려주시면 돼요. 최대한 몸이 틀어지지 않게 유지한 상태에서 어깨 힘으로 오케이. <laughs> 이게 지금 무게가 좀 무거워요. 다른 스미스 머신보다도. 보통 스미스 머신이 이제 빈 바만 한 구 킬로그램 정도, 이십 파운드 정도 되는데 아파트 헬스장이라서 이 따로 이게 추가 달려있는 스미스 머신이 아니에요. 그래서 어 시작 무게가 사십오 파운드 이십 킬로그램라서 어 조금 한 손으로 하기에는 좀 무겁네요. 자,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하시는데 손잡이 요 어깨 라인에 바 위치 맞추시고 손잡이 잡고 반대쪽 손은 프레임 잡아서 몸을 고정시키고 이런 식으로. 지금 스미스머신 경사가 이, 이쪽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사실 이 바깥쪽에서 이렇게 운동을 하시면 조금 부자연스러운 자세가 나와요. 그래서 안에서 들어가서 약간 바깥에서 안쪽으로 밀어준다는 느낌으로 맞춰서 요 one arm shoulder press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세트 사이에 할 수 있는 스미스 머신을 이용한 어깨 스트레칭 방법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가장 간단한 스트레칭 방법은요, 어, 이 바를 이렇게 올려놓고 손바닥이 위를 바라보게 잡으시는 거예요. 어깨 넓이보다 조금 좁, 좁은 넓이로 잡으신 상태에서 무릎을 앉으면서 어깨를 최대한 스트레칭 시켜주고 최대 지점에서 십 초 정도 있다가 천천히 일어나면서 풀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이렇게 앞으로 해서 어깨를 한번 늘려주시고 이렇게도 스트레칭 해주시고, 그 다음에 어깨 후면 잡고 어깨를 짓눌러 주듯이 이런 식으로 이쪽을 쭉 당겨주시면 돼요. 반대쪽도 항상 천천히 하셔야 돼요. 천천히 최대 지점까지 좀 많이 당길 때까지 스트레칭 해주시고 십 초 정도 있다가 천천히 풀어주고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이렇게 손가락을 여기다가 딱 대고 어, 손등을 등에다가 완전히 이렇게 밀착한 상태에서 그대로 사-, 천천히 이렇게 몸을 앉아주시면서 당겨주세요. 요거는 좀 아플 수 있으니까 너무 많이 내려가시면은, 어, 좀 무리가 갈 수 있겠죠. 천천히 당겨주시고 천천히 풀어주고, 반대쪽도 손가락 이렇게 올려놓고 등 딱 붙인 상태에서 천천히 내려서 스트레칭 해주시고, 이런 식으로 해서 간단하게 이렇게 스미스 머신으로 어깨 운동 세트 사이에 이런 어깨 스트레칭을 해주시는 게 좋겠죠. 네, 이렇게 해서, 어, 스미스 머신을 이용한 이제 어깨 운동 어떤 것들이 있는지 이제 한번 해봤습니다. 어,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봐주셔서 감사해요. 안녕히 계세요.